팔월 팔일 금요일 에스겔 십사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해로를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심판 집행 중에 구원의 개별성에 대해서 그리고 남은 자를 통한 심판의 정당성의 반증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개인의 죄를 다른 사람이 담당하지 않고 개인이 책임지게 될 것이다. 심판 때에 어떤 의인이 있어도 그들 자신만 구원을 받지 그의 의인됨으로 타인의 또 자녀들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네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일단 십이 절 말씀을 원어로 보면 새로운 단락의 시작을 알리기 때문에 어제 본문과 상관이 없는 다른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이렇게 쭉 보면은요, 어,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양식을 끊는 기근의 재앙을 내릴 때에 그 재앙 가운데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은요, 당대의 의인으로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노아, 다니엘, 욥은 그 어떤 사람도 의인이었다라는 것을 하나님과 당대의 사람들도 인정할 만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는 신앙의 위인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당대의 의인으로 인정받는 노아, 다니엘, 욥이 그 재앙 가운데 있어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질 수 있다. 타인은 그의 의인됨으로 도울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십오 절에 또 다른 재앙, 사나운 짐승을 예로 들어서 두 번째 강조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대부분 하나님의 재앙은 기근, 칼, 전염병으로 표현이 되는데 특별히 십오 절에는 사나운 짐승이 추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 이하의 말씀과 다른 것은 십육 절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야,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니 이 부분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강조하고 있고요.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신의 의인됨으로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다. 그 땅은 반드시 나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황폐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이하에는 칼을 예로 들어서 똑같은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고요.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는 이 맹세를 통하여 이 메시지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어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 십구 절은 전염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네 번이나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예언에 따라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될 때에 곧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주적인 멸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모두는 나의 믿음으로 나만 구원할 수 있지 나의 믿음으로 나의 가족들, 나의 자녀들은 구원할 수 없다. 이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다고 우리 부모님이나 자녀들을 절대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 본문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고 네 번이나 반복하는 이 강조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 마음속에 새기셨으면 좋겠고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나만 신앙생활을 잘해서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와 내 남편, 내 아내, 우리 부모님, 내 가족들, 자녀들 모두 다 각자 자신의 믿음과 신앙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 모두가 개별적으로 주님을 만나 거듭나 개인의 신앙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다라는 것을 본문이 네 번이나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요. 반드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가족 모두가 다 각자 자신의 믿음과 신앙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교회 나가면서 예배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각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꼭 점검하시고 이것이 가능케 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반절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의 정당성을 어떻게 알게 되냐면 어, 이십일 절에는 앞부분에는 각자 기근, 사나운 짐승, 칼, 전염병이 따로 재앙으로 임하게 됐다면 이십일 절에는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이 땅 가운데 임할 때에 그 해가 그 심판이 더욱 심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그러나 이십이 절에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 있어 끌려 나오게 되는데 곧 자녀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어, 이 재앙이 너무 심하고 파괴적이어서 헤어나올 길이 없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전이 무엇이냐면 이 남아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옳은 길을 선택하지 않으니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그 내린 모든 일이 정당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므로 너희가 인정하게 될 것이다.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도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그 살아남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라는 반응이 아니고 연역, 여전히 완악한 마음으로 있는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다시금 하나님의 이 심판은 정당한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 위로를 받고, 그리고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에 대한 위로를 받고, 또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면 회복도 일어날 것에 대한 신뢰로 위로를 받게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전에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을 멸망시킵니까? 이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일어나면 안 되는 일입니다. 라고 했던 그들이 그 남은 자들의 패역하고 타락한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심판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징계는 언제나 정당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기 때문에 그 심판은 언제나 정당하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도 정당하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심판이 진행될 때에 구원은 절대적으로 개인적인 믿음으로 얻는 것이고, 내가 아무리 의롭다라고 하더라도 나의 믿음으로 가족 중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기에 우리 가족 모두가 다 개인의 믿음과 신앙을 철저하게 분명하게 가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징계 심판은 언제나 정당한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하나님의 이 심판 끝이 우리를 회복케 하기 위함이니 이 말씀으로 위로를, 소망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